자, 현우 솔로 한 번만 해줘.
다 같이 one, two, three.
이제 곧 결혼할 드럼 김한태.
오케이, 오케이. 이거 너 진짜 그렇게 할 거야?
그거 하는 건 좋은 것 같아.
어, 군악대.
해봐. 괜찮은 것 같아.
이게 하면은 박자를 못 맞춘다 이거.
너 그러면 이, 너 그거 한다 그러면 우리 아무도 안 칠게.
어, 그러네.
딱 멈추고
어.
어.
아, 그거 괜찮은데?
하고 하고 네가 이거 두 번만 뽑아줘.
I'm so lucky.
그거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오케이, 처음부터.
태미 그거 군악대 하려고 다시 한 거 아니야 이거? 아니었어?
안, 안 한대, 안 한대.
아, 뭐 하겠다고 마이크.
해봐.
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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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해. 싫어. 아니 이게 분위기가 존나 싸해.
아니, 해봐. 아니, 괜찮을 것 같아. 한번 지금 해봐.
드럼의 임한샘.
아, 근데 나는 괜찮은 것 같은데?
아, 괜찮아.
난 좋아. 멋있어.
어, 멋있어.
아니 이렇게 된다고.
아니, 그렇게 안 되는데.
그러면은 계속 꺼내는 거야. <laughs> 여기서 하고 하는데 또 날라가. 그럼 계속 꺼내. 어, 계속 나와.
한 삼십 개는 되는.
아, 근데 좋은 것 같아.
맞아, 멋있어.
저거 그거 연습만 되면 되게 멋있을 것 같긴 한데.
멋있어 진짜. 아니 안 되겠다.
오케이, 오케이. 잠깐만, 잠깐만. 너 여기 그 음이 안 올라가잖아. 와로 하지 말고 와, 와 이렇게.
와,
어.
와, 와,
우와.
음, 음, 좀 쳐줘.
와,
아니 아니. 가성으로 해, 가성. 너 그거 안 나와. 그리고 목 가.
이게 술 먹어서 안 보여.
가성으로 해. 아, 그렇게 하지 말고. 어. 하기 싫은데 존 이지 말고 할 거면 그냥 제대로 해.
와.
니 할래?
그렇게 할 거면 해.
와 이렇게
백고동 소리.
이거 다음 뭐지?
현우.
현우쌤.
아니 저거 너를 보내고 혹시 했어?
어. 네.
어?
하면 돼.
표정이 왜 그래?
아, 너를 보는 거 안쌤이야?
어?
까먹었구나.
아니 뭐 나 공연 때 쓰면 돼. 뭐 내 노래도 아닌데 뭐.
그냥 그냥 저거
다가오면 항상 내 끊으면 안 되잖아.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생각한다 말할까. 집 앞에 기다리고 길을 치고 다시 기다리네. 꽃이 피는 거리에 보고 바라 이 밤에 연락했다 할까.
너 다음 주까지 이거 코드랑 가사 다 외워. 씨발. 너 몇 주를 줬는데.
아, 예.
씨.
쌤이 지금 승산을 봤어.
아 이따가
어, 희망을 봤어.
눈이 반, 어, 눈이 반짝이고 있어.
이따가 내려서 같이 가자 하지 못했나. 마지막에 어떻게 끝내야 되나? 못해 나 나 못해 나.
못했나.
그 다음이 구실이네요.
나 왼쪽 보고 해, 해야 될 것 같아. 이렇게 막 하다가 옆에 <laughs> 살짝 뒤에 가면은 얘가 이러고 있어.
나는 보여.
그래서 몰입이 안 돼, 몰입이. <laughs> 이러고 해야 돼.
나는 소리만 보고 할 거야.
나는 온몸으로 이렇게 등으로 가리잖아.
나도 소리만 할 거야.
어.
아, 이게 너무 귀여워갖고.
여전해.
<laughs> 안 보려고 이렇게 했는데 창문이 있어.
어.
<laughs> 아씨. 그 공연장에 베이스 옆에 누구야?
너 이거
안 가봐서 몰라.
정확히 어느 부분 들어가고 어느 부분 지금
베, 베이스 옆에 나.
너야?
힘들어갖고 좀 많이 뺀 거지?
베이스 옆에 나지. 항상 형, 형 옆에 내가 있었는데.
그래?
그러면 현우가 바깥쪽에서 그럼 되잖아.
그러면 이렇게 등지고 쓴 거야?
등지고 현, 소리 봐.
아, 어, 좋다.
어.
아, 너무 좋아요.
아, 갑자기?
누군가인지 눈가에 빛을 쫓고 있었고 널 자꾸 더 이상 걸리고 하나 없었지. 자꾸 너에게요 감정이 내리는 내 몸을 때 귓가에 울리는 그대에게 뜨거운 목소리 그게 내 희망이었어. 나는 아직 기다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도 있어. 그래도 난 이대로 좋아. 답답해 가만히 살아 그대를 보는 내 그리고 내가 그대 마음 그리고 달려갈 거야.
다음 거 다음 거
박하사탕 바로 합시다.
입맛.
들어갈게요.
또 하루 안에 저 강물 따라서 고요고파 순수했던 시절 끝나지 않은 더러운 내 삶에 오늘 것은 널 놓칠 수 없어. 고통의 시간만 보낸 뒤에는 저기 하늘만이 아름다웠네. 그 하늘마저 희미해지고 내가 곳은 다시 못올 그곳뿐이야. 다시 한번만 겨울에 돌고서 너무 제발 다시 한번만 너만이라도 나 돌아갈래. 어릴 적 꿈에 나 돌아갈래.
음, 미스터 Right? 여기 엄마와콩나물 삼촌과뿜빠이 오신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야.
사람 살는 건 아무것도 없어. 그 시간들도 다시 오진 않아. 어지러운 너를 갖고 싶어. 내가 갈 곳은 다시 못 올 그곳뿐이야. 여보도 제발 다시 한 번만 너를 떨고 있어. 여보 제발 다시 한 번만 단 한 번만이라도 나 돌아갈래. 너를 덕분에 나 돌아갈래. 그곳으로 나 돌아갈래. 어릴 적 꿈에 나 돌아갈래. 마지막 노래 나왔다. 목 아프네.
오케이, 오케이.
고맙습니다.
네.
목 잊어버리기 아프네.
아이고.
이거 뭐지? 이거 뭐 이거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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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?
아, 그 계속 찾고 나, 나 계속 찾고 있었는데 카메라.
끝. 뭐야 뭐야?
우리 카메라 쉽게 못 찾아.
나 진짜 아까부터 계속 찾았거든? 아, 오늘 안 찍나 보다 했는데. 그 하고.